예, 유성엽 의원입니다. 예, 방통위원장님, 지금 그 방통위와 인터넷진흥원이 함께 그 인터넷 윤리교육 그 프로그램 실시하고 있죠.
네.
그런데 이게 지역 간에 이렇게 건수에서 보면은 편차가 심한데 그 편차가 심한 이유는 뭐죠?
지역 간의 초기 단계에는 우선 신청하는 것이 서울 쪽에서 많이 왔는데, 이제 금년을 확실히 인근 다른 지역까지도 확대해서 그 비율이 확 달라졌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예. 예. 그러셔야 할 것 같아요. 뭐 신청만 기다릴 게 아니라 좀 적극적으로 홍보도 하면서 지역 간에 좀 고르게 좀 한쪽 지역으로 편중하지 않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또 그 방통위 인터넷 윤리교육 사업과 지금 구행정안전부에서 했던 정보화 역기능 대응 사업, 이것이 지금 미래부로 이관이 됐나요? 행안부에서?
네.
그런데 또 이관된 이후에도 방통위와 미래창조과학부 간에 아직도 그 중복 해소가 제대로 안 되고 더군다나 조정 방안이 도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시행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왜 그렇습니까?
이 부분은 하여튼 미래부하고 조직상으로 중복되어 있는 것은 분명하고요.
예, 벌써 그런데 이제 세월이 좀 흘렀잖아요, 지금 시간이.
예, 그래서 이 부분은 하여튼 현재 단계에서는 이제 지역이나 학교를 이제 나눠 가지고 하는 걸로 이제 합의해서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미방위 쪽에서 나중에 좀 조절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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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연구용역 계약의 그 수의계약이 좀 과다하다.
예.
물론 뭐 5천만 원 이하는 이제 수의계약을 예외적으로 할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이제 가급적이면 5천만 원 이하라 하더라도 수의계약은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죠.
예.
그런데 지금 방통위 보면은 2012년도에 34건을 발주했는데, 35%가 12건, 35%가 수의계약이에요. 그리고 그 중에서 보면은 <clears throat> 5천만 원이 넘는데 수의계약을 한 건수도 4건이나 된단 말이에요.
네.
그거 어떻게 앞으로 시행해 나갈 계획입니까?
예, 그래서 금년도에는 이미 그 비율이 36%에서 13%, 14%로 축소했습니다. 굉장히 개선을 하고 있는 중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가급적이면은 5천만 원 이하라 하더라도 수의계약이 가능한 요건이라 하더라도 수의계약을 가급적이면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5천만 원 넘어서는 당연하고 너무 자꾸 예외 규정을 들어가지고 그 수의계약으로 자꾸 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KBS 그 자본예산 그 집행이 굉장히 지금 미흡한데 말이죠.
네.
어떻든 뭐 정책 결정에 따른 지연, 또 뭐 사업 취소, 유보. 그런데 이거 앞으로 대책이 어떻게 됩니까?
앞으로는 자본예산 편성 단계부터 사업 기간도 좀 한번 면밀히 좀 한번 좀 보고요. 그 다음에 네,
어떻든 2010년도부터 아니 이게 10년 정도의 집행 실적을 보면은 계속 지속적으로 저조해요. 이 문제가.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러면 한 번도 예산 편성에 대한 반성이 지금 없었다는 이야기거든요. 이 부분이. 어디 내년도 예산은 이것을 전부 감안해서 편성을 했습니까? 어떻습니까?
지금 그 기조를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
예.
대폭 어차피 이제 예산도 지금 상당히 줄여야 되는 뭐 이런 상황이고 그래서 지금 방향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예.
네.
예. 그 다음에 우리 KBS 지금 사내복지기금 출연 관련해서 종전에 세전이익 5%에서 2%로 개정을 했지요.
네, 그렇습니다. 2010년에 했습니다.
2010년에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공기업 준정부기관 예산 편성 지침에 따르면은 기관 자체 노력에 의해서 발생하지 않는 세전 순이익을 근거로 사내복지기금 출연을 금지하고 있는 거죠. 거기서는.
네.
예산 편성 지침에 금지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런데 KBS 내부 규정에는 전혀 반영이 되어 있지 않은데 왜 그렇습니까?
저희는 거기에 해당되는 그 기관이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공기업도 아니고 준정부기관도.
네. 다만 이제 그것을 이제 저희가 공적인 뭐 이런 측면에서 그것을 이제 자발적으로 이제 준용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건 준용을 하시더라도 지금 뭐 아까 시청률 문제 관련해서 보수 문제라든지 어떤 조직 감축 문제 이런 문제도 거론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비록 이것이 뭐 사내복지기금이 좀 사소한 부분일 수는 있지만은 우리 국민들께 뭔가 최선을 다해서 좀 대답을 해줘야 하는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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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KBS에서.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준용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물론 뭐 구속이 안 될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이걸 좀 최대한으로 내부 규정에다가 준용을 해서 마련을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좀 조정을 하세요.
네. 그 부분은 이제 뭐 말씀이 있으셨으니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상당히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면적으로 노사가 지혜를 짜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굉장히 획기적으로 이제 그런 부분 개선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KBS의 특별 인센티브 제도 말이죠. 구체적으로 어떤 기준을 가지고 보상을 하고 금액은 어떻게 책정을 하죠? 인센티브.
지금 이제 콘텐츠 경쟁력을 이제 높이는 이런 차원에서 특별 인센티브 제도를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2004년부터 이제 그 시행을 해오고 있는데요.
예.
2010년에 1억, 또 2011년에 3억, 그다음에 5억 이렇게 이제 그 증액이 됐습니다.
그건 총액이죠. 아까 3억, 뭐 5억 한 건 총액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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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제 제가 분석해 본 바에 의하면은 이 특별 인센티브 제도가 너무 넓고 얕게 받는 인건비로 거의 느껴지는 정도예요.
네,
그래서 좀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보는데 어떻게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도 뭐 의원님 말씀에 이제 공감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개선하라고 이제 지시를 한 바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그래서 네,
근데 이제 지시만 하지 마시고 좀 바짝 의지를 가지시고 좀 챙기셔야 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이.
네, 네, 네.
되게 나눠먹기식이 되면 곤란하거든요. 그건 인센티브가 아니거든요. 그것은.
그렇진 않습니다. 이제 기본 취지가
예.
네, 1분 더 드리겠습니다.
그것을 이제 이제 경쟁력을 제고하기 위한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 취지를 살리면서 예산을 좀 효율적으로 절감해서 이제 하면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EBS 2012년에 그 당기 순손실이 8억 7,300만 원이죠.
네.
그건 그 전년도에 비하면은 전년도에는 뭐 당기 순이익이 39억 600만 원인데 왜 이렇게 널뛰죠?
아마 저희
이익이 났다가 손실이 났다가 왜 그렇습니까?
2012년도에 이제 컨텐츠 투자를 좀 확대했고요. 공적 서비스 질적 개선을 좀 했는데 비해서 매출 목표는 달성 못했습니다. 특히
예, 그래서 이러한 어떤 불안정한 수익 구조로 단기 순손실 발생이 계속된다면은 학교교육 보완, 국민의 평생교육에 이바지한다는 어떤 EBS의 공익성이 훼손될 우려가 있죠. 흔들릴 우려가 있죠.
네.
그래서 어떻게 앞으로 그 공적 재원 확대를 해나갈 계획입니까?
예, 가장 큰 공적자는 수신료 배분율을 좀 현실화하는 거고요.
네, 이제 마무리.
근데 KBS도 부족하다라는데 주겠습니까?
저희는
KBS에서 양보하겠습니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박대철 위원님.